会の主催です。中島は左岸の緑島大橋から駅の改設。あの場面がここにつながるとはという関西州もあり、この緩急のある繊細な動きの
온천수여가지고 안 오나 봐.
헐. 색깔이 너무 이쁘다, 오빠, 그치?
응.
어.
너무 귀엽죠?
예, 너무 귀여워요.
동전지갑입니다.
물 사주세요.
일로 오세요. 뭐 드실래요?
물 마실래요.
물?
네.
물.
우롱차 아니면 물.
물? 우롱? 난이가 우롱 됐을까?
우롱.
에.
코코아 두 개랑 옥수수차. 와, 눈이 <laughs> 저거 맞으면은 사라지겠는데? 거의 눈덩이가.
그러니까.
딱 맞춰서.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이거 한국 돈 거의 다 있다. 한국 돈 거의 다 있다.
이렇게 있는 게 너무 귀엽다.
그치.
응.
김치가
음.
なんかちょっとでも私とはこう世界が違うな。なちゃんはじ地元にね、あの、
완전 바닐라향 아이스크림.
あ、めなちゃん。
음, 오.
프라페가 너무 이쁘다.
佐藤さんもだな、なんか今のお母さん、ま、豆ってか当たり前
그러게.
와우.
だよ。本当は多分それが当たり前なんだ。わかる。でもそれ思うよね。
냉장고 맛 브라우니.
음.
ああ、あったね、あったね。うん、頑張ってるけど、
내적 친밀감 폭풍상승했네.
응.
行けない、東高行けない。まあ、全 然。
오늘 부타동 먹었는데 가츠동이랑
あのね、あのね、一 番学年一位の子が、だから、あの、お姉ちゃんに申し訳ないけど、上富満点取ってんだよ、結構。
돼지 스티커를 붙여주셨어. 이건 뭐지?
여보 하.
だけど、
음.
거기도 되게 맛있었거든.
多分、ガキのに言ったってナチはダメなタイプだから。
비커 그 실험실 가운 입고 있었거든 사람들.
음, 음.
거기도 진짜 맛있었고.
맞아 맞아. 와, 먹구름 대박. 미치다 미쳤어.
아, 저희가 만들었어요. 눈사람 이름이 뭐죠?
그, 그 고드름에 꽂혀 죽은 구미베어예요. 이게 팔 같죠? 팔이 아니라요. 고드름에 관통당해서 지금 죽어가는 곰돌이입니다, 여러분.
오, 관통성이라니.
음.
고 귀여워라.
<laughs> 오.
어. <laughs> 에이스가 되었군.
<laughs> 이래도 전 행복하답니다, 여러분. 오른손으로 hi.
아!
뭐야, 이거 때려치우는 거 아니야? 이 저주의 물건 이러면서.
발로 찰 수도 있어.
음.
나는
음.
어...
코알라 귀엽지 않니?
코알라 하나 먹을까?
응. 코, 코, 코레와 코, 쿠키 ですか?
쿠키? 코알라 쿠키?
아, 이, 코, 코알라 쿠키 一つ. 어,
어...
number three, number two. 아니, 잘 나가는 것도 써있네.
아, 넘버원.
Number one.
넘버원.
Salt, salt, salt? 아, salt bread.
아, good, good.
아, 그.
Good.
これ はな、な、何です?なんでです?
어, 오케이, 오케이.
これはクリーム、カスタードクリーム。
아, 카스타드 크림.
카스타드 크림 맛있겠다.
어, 하나 먹어봐.
나 멜론빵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 메론빵 お願いします.
네.
ろっぴゃくにじゅうえんです。
네.
고급스러운 커피
어. 여러분, 이거 꼭 로손에서 사보세요.
드셔보세요.
진짜.
로손은 다 맛있나 봐.
그니까.
음.
최강 편의점 로손.
음.